남자 네 명, 여자 네 명, 어, 정사각형 모양으로 여덟 개, 여덟 개 자리 앉는데 남녀가 무조건 어떻게?
한 명씩.
그러면 어떻게 기준을 잡을 건지 네가 정하는 겁니다.
네.
선생님은요, 일단 앉히지 않을 거예요.
네.
그런데 모서리가 이 모서리에 앉은 여기, 여기 앉을, 여기 앉을, 여기 앉을 남자들 먼저 놔둘 겁니다.
네.
그럼 뭡니까? 남자들을 먼저 어떤 모서리에 앉힐래?
네.
정확하게 자리 여기 앉는다 말고 어떤 모서리에 앉을래?
사 팩,
원순열 하셔야 됩니다. 알았어요? 사 팩을 사로 나눈 거지, 친구야.
삼 팩으로 사로 삼, 삼 팩이요.
그 다음 여자들도 어떤 모서리에 앉을래?
똑같죠?
사 팩이죠. 이제 중요하다.
네. 다 앉혔으니까.
그쵸. 사람을 앉히게 되면 이제 구분이 생겨 안 생겨?
생기죠.
생기지. 그 다음은 뭐 해야 돼? 아, 그럼 여기 남자 한 명 배열됐고 여자 한 명 배열됐어. 나머지도 나머지 모서리 다 마찬가지야. 그러면 뭐다? 자기들끼리 뭐 해라?
바꿀 거?
음, 잘 앉혀라. 그래서 이 팩을 몇 번 한다?
이 팩을.
한 모서리당 남자 여자 배열하는 거 몇 팩이야?
이 팩이죠.
그게 몇 번 있냐고.
네 번 있죠.
그래서 이 팩을 네 번 곱한 거다. 어떻게 기준 잡은지 알겠어?
네.
자, 그래서 얘는 여섯 가지, 스물네 가지, 열여섯 가지, 백사십 가지, 사 가지. 됐어요?
네.
그래서 백사십사, 십육, 이십사, 이십사, 팔, 사, 사, 일, 이, 삼, 영, 사. 이해갔어?
네. 오.
왜요?
아, 잘 잘못했어요.
음, 잘 이해됐지?
네.
그러니까 네가 기준을 잘 놔둬야 된다. 풀이 과정 그리고 생략하지 말고.